파이팅! 자, 오늘 또 가는 거다. 뭐 놓고 가는 거 없나? 없습니다. 바로 옆에 낚시터가 있었어. 아, 오늘 좀 많이 춥다. 근데 계속 이랬으면 좋겠다. 오늘 목적지는 공주대학교 쪽으로 걸어갈 거고, 걸어야 될 거리는 18km. 오늘은 짧게 걷고 공주성이라고 유명한 데가 있더라고요. 일찍 도착해서 둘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또 파이팅 하는 거다. 앗! 이게 초록초록한 거 보니까 맨날 똑같은 풍경이어도 뭔가 안구 정화되는 느낌? 진짜 어렸을 때는 안경이 그렇게 쓰고 싶어가지고 막 일부러 TV 앞에 가까이 가가지고 막 눈 이렇게 들이미고 보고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6학년 때 처음으로 안경을 썼나? 그땐 좋았지. 그리고 후회한 게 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외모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안경 쓰는 게 싫고, 또 컬러 렌즈, 서클 렌즈 이런 거 끼면서 또 눈이 나빠지고, 대학생 1학년인가? 2학년 때 이제 라식 수술을 했는데 지금까지 잘 유지되고 있어요. 근데 밤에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밤에 좀 약간 빛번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긴 있어요. 오늘 목적지는 공산성이다. 공주하면 밤인가 보다. 와, 밤이 그냥 널려있어. 밤소리 마을. 발목이랑 발바닥이랑 번갈아 가면서 아프다. 어제는 발바닥이 그렇게 아팠는데 오늘은 또 발목이 말썽이네. 나 이 옆길로 왔는데 보니까 여기가 그 유명한 길이네. 지금 제가 누워있는데 보이는 풍경이 어떤지 아세요?
아까 앉아서 찾아보니까 공산성 말고도 공주 한옥마을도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테마는 여행! 공주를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체력이 되는 데까지만. Let's get it! Yes! 공주시. 공주. 저기 올라가 보고 싶다, 저기. 지금 건너는 강이 금강. 우리나라 4대 강 중에 하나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공산성 올라가는데 다 둘러보진 않을 거고 전망대만 한번 갔다 오는 걸로.
자, 이제 적당히 받고 이제 한옥마을로 가서 다리 아파. 발 아파. 발만 안 아프면 딱인데. 한옥마을 가는 길. 아, 오르막길 가야 할까? 아, 가보자. 이제 한옥마을 왔고 이거 자전거 1시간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타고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와, 와, 대박. 아, 진짜 대박 행복해. 우와. 왜 행복한지 아세요? 짠! 이거 내가 여기서 이거 먹으려고 아껴왔지. 많이 안 달고 좋아. 겉은 페스츄리. 솔직히 아까는 너무 힘들어서 맛이 잘 안 느껴졌는데 지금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저기야, 내가 찾던 곳이야.
운명 지역을 탐사해 고해상 전 세계의 과학자들.
마을 올 땐 좋았지? 아, 갈 땐 오르막길이다. 그래도 좋았다. 이거 오랜만이다. Oh yes. 아, 아우. 아. 따라라라라. 오늘 나 너무 힘들었으니까 좀 먹어도 되지? 먹어도 돼. 뭐 시켰냐면 근본의 치킨. 오! 그럼 나는 오늘 맛있게 먹고 내일 아침에 또 열심히 걷겠습니다. 안녕!